아이들 우기와 에스파 닝닝을 두고 여러 말들이 오가고 있습니다. 우기도 닝닝처럼 까여야 한다. 이게 대체 무슨 일일까요? 우기와 닝닝의 공통점은 둘 다 중국 사람이라는 것인데 논란을 일으킨 사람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우기는 괜찮은데 닝닝은 안 괜찮은 사람이 있냐? 사실 내가 그렇거든. 이상하게 닝닝은 거부감이 들어. 중국을 향한 우리나라 사람들의 감정이 최악인 요즘 사람들은 중국 멤버들을 자주 비판하곤 하는데 우기가 더 낫다는 거에 난 동의를 못하겠어. 오히려 닝닝은 올림픽 망언하기 전까지는 중국 관련된 거에 별 논란이 없었거든. 그러니까 둘 다 똑같다? 아니, 중국인은 그냥 다 똑같은 것 같음. 닝닝뿐만 아니라 우기도 중국인이기 때문에 둘 다 그 나물의 그 밥이고 그래서 뭐 둘 다 썩 내키지 않는다는 말씀인데, 최소한 우기는 예능 나와서 인사도 잘하고 한국 문화 맞추려고 노력이라도 했지. 닝닝은 멤버들 다 절하는데 혼자만 중국인은 절 안 한다며 멀뚱멀뚱 서 있었고, 뜬금포로 시상식에서 중국어로 감사 인사하고, 아니 상은 한국이 주는데 왜 중국에 감사 인사를 하냐? 사실 우기와 닝닝은 이미지가 아예 다른데, 그러니까 닝닝 팬분들에게는 뭐 같은 소리겠지만 우기는 한국 그러면 김치라고 말한 적도 있고 중국 문화 한국에서 쓴 적도 없고 중국 관련 발언한 적도 없고, 이런 부분들에서 전소연이 철저하게 관리한 것 같으며 기자들이 슈화와 우기에게 정치적인 질문을 한 적도 있는데 전소연이 바로 중지시켰고, 그리고 우기가 진짜 중국으로 튈 거였으면 중국 활동하던 작년에 진작 튀었겠지라며 우기가 닝닝에 비해 사랑받고 있는 이유를 설명하신 분도 있었는데, 그렇지만 우기도 욕먹을 이유가 충분하고 따라서 까야 한다는 누리꾼은 다음과 같이 주장하였습니다. 올림픽 때 그냥 자기 나라 응원한 닝닝이랑 홍콩 경찰 지지하는 우기랑 뭐가 더 심각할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봐라. 누가 더 욕먹어야 되고 누가 정말 정치사회적으로 문제되는 사람일지 생각을 해봐. 사실 생각을 해보면 닝닝보다 우기가 더 심한 짓을 했음에도 사람들은 닝닝만 죽어라 까고 우기에게는 별말을 하고 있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. 따라서 일부 사람들은 우기도 닝닝처럼 욕먹기를 바라고 있는 것이고 그게 바로 논란의 핵심인 것인데, 이 장면에 중국인들은 모두 중국 찬양 발언을 한 아이돌이며 그중에 우기가 분명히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냥 에스파가 더 잘 나가니까 닝닝이 더 욕먹는 거지. 만약 우기가 에스파였으면 탈퇴하라고 아주 난리가 났을걸. 반대로 닝닝이 아이들 멤버였으면 그냥 누리꾼들 사이에서 조금 논란되고 말았겠지. 아이들도 어느 정도 인기가 있긴 하지만 에스파에 근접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며 에스파는 인기가 많다 보니 비난의 화살은 늘 아무래도 닝닝 쪽에 크게 꽂혔던 게 아닐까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, 그러니까 수지는 학폭 루머로 억울하게 탈퇴했고 우기는 공산당 지지글 올린 증거가 있는데 솔직히 우기도 양심 있으면 탈퇴해야지. 그리고 중국에서 연예인 하면 염색 못하는데 보기 싫은 분홍머리하고 한국 활동하는 거 꼴보기 싫고, 지금 아이들에는 외국 멤버가 한국 멤버보다 더 많으니까 그냥 우기가 탈퇴해버리면 깔끔할 것 같고, 그래 수지는 학폭 가해자 아니야, 억울하지. 근데 우기야말로 공산당 폭력 가해자겠지. 얼마 전 두 멤버의 중국 논란이 있었을 당시 우기는 소속사에서 중국 찬양 글을 올린 것이고 닝닝은 버블로 나대서 그런 것인데, 여하튼 이것저것 다 따져봤을 때 우기는 분명 닝닝과는 여러모로 다르기 때문에 닝닝처럼 욕먹어야 된다는 건 부당하다는 주장이 여럿 있기도 하였습니다. 우기가 하나의 중국 지지, 홍콩 경찰 지지, 공산당 지지 글을 다 올렸다고 몰아간 사람도 있었지만 우기 매니저가 올린 거라는 주장도 있었는데 우기도 닝닝처럼 욕먹어야 한다 논란 이슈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시청해주셔서 감사.